이번 시간에는 그 전기에서 나오는 J라고 표시되는 이 허수부 그러죠. 뭐 허수부 소자 할 때 나오고 전력에서도 나오고요. 이 허수 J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수학에서는 이걸 I라고 imaginary라 그래서 I로 표시하는데요. 이거의 정체는 도무지 무엇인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J는 뭐냐면, J라는 건 뭐냐면 뭔가를 제곱을 했어요. 뭔가를 이 물음표를 제곱을 했더니, 그러니까 J라는 거는 뭔가를 제곱을 했더니 그게 마이너스 1이 나왔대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뭔가를 제곱했더니 마이너스 1이라 그러면 요 뭔가는 뭘까요? 루트 마이너스 1이란 얘기죠. 그죠? 루트 마이너스 1이란 얘기죠. 요거 루트 마이너스 1. 요걸 바로 J라 그러는 거죠. 그럼 이 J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람들이 숫자 체계에 대해서 생각을 했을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2라는 숫자를 표현을 해보고 싶어요. 2라는 숫자. 그러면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근데 모든 숫자가 그 처음에 생각을 할 때 이 세상에는 한 개라는 개념밖에 없었죠. 그래서 한 개의 개념을 가지고 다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1이라는 숫자를 개념으로 잡았을 때 한 개를 가지고 생각을 했을 때 어떻게 볼 수 있냐면 곱하기 2라고 볼 수 있죠. 이게 이제 2의 개념이에요. 그래서 이걸 나타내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면 이제 수직선을 그렸죠. 양의 방향을 이렇게 그리고 여기다 이제 원점이 0이고 그 다음에 1, 2 이렇게 본 거죠. 이렇게 보고 나서 어떻게 생각을 한 거냐면 크기는 1인데 곱하기 2니까 요 크기가 되는 게 두 배만큼, 한 배, 두 배만큼 간 거다. 그죠? 제가 좀 동그라미를 그리니까 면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요만큼의 크기인데 그만큼의 크기가 한 배, 두 배만큼 오른쪽으로 이동을 한 거다. 요게 뭐냐? 바로 이 개념이 2라는 숫자다. 이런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뭘 생각했냐면 마이너스 2라는 숫자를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마이너스 2는 그러면 어떻게 나타나야 되겠는가? 무조건 2를 기준으로 잡는다 그랬죠. 1의 기준으로 잡아봤을 때 어떻게 하냐면 요거는 곱하기 마이너스 2가 되겠죠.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여기다 표시하려고 보니까 양수축에다 표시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래프를 확장을 해서 반대쪽으로 쭉 뻗습니다. 뻗어서 여기다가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마이너스자를 붙여서 표시를 한 거죠.
그럼 이건 무슨 얘기냐? 표시를 하면 이제 여기 마이너스 2가 여기에 표시되는 거 다 아시잖아요. 이런 거죠. 이제 1을 기준으로 생각해야 되니까 1의 크기만큼인데 이 기준이 1의 크기만큼을, 그죠? 요만큼을 한 배, 두 배만큼 갔는데 플러스 방향이 아니고 마이너스 방향으로 이동을 했다. 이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2라는 거를 마이너스 개념을 도입을 하죠. 그런데 가우스 아저씨가 이 J라는 개념을 들고 허수를 들고 온 겁니다. 그래서 이걸 표시하고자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J를 표시하고 싶다. 나는 이 J라는 걸 표시하고 싶다. 이걸 어떻게 표시할 수 있는가 생각을 하다가 기준을 1로 잡는다 그랬죠. 크기는 1인데 요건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1은 전부 다 크기는 1인데 요 크기를 가지고 어떻게 나타낼까 하는데 요렇게 나타낸 거죠. 여기다가 곱하기 <clears throat> J 2라고 나타낸 겁니다. 그럼 여기서 J는 뭐냐 이런 얘기인데 저걸 나타내다 보니까 여기 수직선상에서, 이 수직선에서는 모든 실수가 수직선상에서 표현이 되는데 여기서 표현을 없기 때문에 저 J라는 숫자는 하나를 더 그립니다. 짝대기를 하나 더 그려요. 그래서 이쪽에다 그려서 쭉 그려서 여기 이제 J축이라고 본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J, 1J죠. J, 그 다음에 2J, J2 이렇게 할까요? 전기에서 표시되는 대로. 아래쪽은 마이너스 J, 그 다음에 마이너스 J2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럼 요거는 생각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1인데, 크기는 1이면 여기죠. 크기는 1인데, 그죠? 1인데 표시를 하는데 두 배만큼이죠. 두 배만큼. 크기는 1인데 두 배만큼인데 J축에다 표시하세요. 이런 얘기예요. 크기는 1인데 크기 1에 두 배만큼, 두 배면 여기죠. 하나, 두 배죠. 근데 여기가 아니고 여기는 표시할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요? 이쪽으로 표시를 하라는 얘기죠. 여기다가 표시를 하라고요. 하나, 둘만큼. 요게 아주 기초적인 핵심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표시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여기 그래프상에도 표시하면 여기다 표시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하죠. 표시를 해놓고 보니까 어떻게 돼요? 표시를 해놓고 보니까 요게 기준을 잡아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실수축에서 바라보니까 결국은 여기다 표시를 했단 얘기는 90도만큼, 90도 어떻게 된 거예요? 90도.
회전을 했구나. 이런 개념이 되는 겁니다. 90도만큼 건너뛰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에 이제 회전의 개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J가 나오면 요거는 90도를 뜻해요. 각도 90도를 건너뛰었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90도의 개념이 있어요. 자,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를 굳이 나타낸다 그러면 1의 크기를 갖는다. 그래서 이걸 뭐 극좌표라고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복소평면을 나타낼 때. 자, 그래서 90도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뭔 개념을 가지고 있다고요? 90도의 개념을 가지고 있다. 이 생각을 가지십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결국은 숫자 체계를, 수체계를 이렇게 수직선인, 그죠? 이 수직선, 이걸 수직선이라고, 수직선 상에서 한 축을 더 그어서 평면의 개념, 모든 곳에다 이제 표현을 할 수 있는 거죠. 평면의 개념을 도입을 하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더 나가면 더 하고 싶은 얘기는 있는데 더 나가면 또 장황해질 것 같아서 핵심만 얘기하죠. 이 J에 대해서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J의 제곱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거 얘기인데, 그럼 크기 2를 기준으로 해서요. 무조건 1부터 시작하니까 곱하기 J 곱하기 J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면 이건 무슨 얘기냐? 요거는 90도를 뜻한다 그랬죠. 90도를 뜻한다고 방금 전에 얘기 들었어요. 그럼 이런 개념입니다. 그래프로 가겠습니다. 1이면 이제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그죠? 요게 1의 크기인데, 크기는 1인데 J축 방향으로 90도를 돌리세요. 여기다 표시할 거 아니에요. J 그러면. 그죠? 90도인데. 그리고 나서 J가 또 하나 있죠. 여기 보면 J가 또 하나 있죠. 90도를 또 돌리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1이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제곱해갖고 마이너스 1이 나오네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여기 있잖아요. 제곱을 하니까 마이너스 1이 나왔죠. 그 개념을 좌표 평면상에다가 표시를 한 겁니다. 이걸 이제 복소 평면이라 그러죠. 가우스 평면, 복소 평면이라 그럽니다. 뭐라 그런다고요? 가우스 평면. 가우스라는 사람이 생각해낸 거라서 그 이름을 따서 또 복소수가 표현되기 때문에 복소 평면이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자, 어려운 개념. 그래서 여기서 이제 J의 개념을 꼭 좀 생각을 해야 됩니다. J가 어떤 걸 뜻하는지. 그러면 이제 J의 4승을 한번 해보죠. 어떻게 돼요? J의 4승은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요거는 1을 기준으로 해서 요거 크기를 방향을 90도씩, 그죠? 1 크기로 90도씩 4번을 돌리란 얘기잖아요. 90도니까. 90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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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0도를 돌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럼 크기는 1, 그래프로 가겠습니다. 크기는 1인데 90도를 돌려라. 그러면 90도를 크기는 1인데 90도 돌리면 여기죠. 또 90도 돌려라. 그럼 여기죠. 또 90도 돌려라. 그럼 여기죠. 또 90도 돌려라. 그럼 여기죠. 최종적으로 여기를 나타내는데 여기 값은 1이죠. 플러스 1이죠. 그래서 요 값은 어떻게 돼요? 네 번을 돌리면 이게 1이 되는 거죠. 네, 요거를 이제 더 할 얘기는 많지만 여기서 이런 개념을 도입해서 이 평면에다가 복소수로 어디에 점을 찍던지 실수축과 허수축으로 나타낼 수 있는 개념을 도입을 하게 되고, 전기에서는 이 개념을 가지고 뭐 실수 플러스 J 뭐 허수부, 뭐 여기 수치가 나오겠죠. 실수부와 허수부의 종류로 뭐 소자의 임피던스에서, 그죠? 여기는 뭐 R 소자, 여기서는 X 소자 이렇잖아요. 이렇게 구분하는 J를 붙임으로 인해서, 그죠? 이건 다른 종류야 하는데도 쓰이고, 그죠? 그리고 각도를 나타내는 90도도 나타내는데 각도를 나타내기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벡터를 생각해 볼 수 있는 단계까지 가서 확장이 의미가 되죠. 그래서 이걸 전기에서 도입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J 허수는 저도 공부할 때 못 모르고 이제 무조건 계산만 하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머리가 답답해요. 뭔지도 모르고 하는 게 한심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아, 이런 개념이구나 하는 거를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개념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 사람하고 안 가지고 공부를 하는 사람 정말 다릅니다. 제가 다시 얘기하지만 이 개념 없이, 사람들도 개념이 없다 뭐 이런 얘기 하지만 개념이 정리가 안 되면 무조건 뭐 암기만 할 수도 있죠. 이게 하다 보면 실기에 가서 이제 문제가 또 되기 때문에 암기, 무조건 암기, 이거는 제가 정말 싫어합니다. 이해를 해야죠. 이해를 해야죠. 그래서 꼭 이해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제2의 전기에서 나오는 j 의 정체에 대해서 한번 밝혀봤습니다.